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삼성 갤럭시 탭 A9 플러스 태블릿 PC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Wi-Fi 전용 모델로 64GB 넉넉한 저장 공간과 시크한 그라파이트 색상이 당신의 일상을 더욱 풍요롭게 해줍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탭 A9 플러스. 넉넉한 64GB 저장 공간과 Wi-Fi 지원으로 언제 어디서든 즐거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세련된 그라파이트 색상으로 더욱 돋보이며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갤럭시탭 A9 플러스를 위한 신지모루 풀커버 강화유리 액정보호필름 9H 고경도로 스크래치 걱정 없이 깨끗한 화면을 유지하세요. 놀라운 77% 할인가로 8,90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갤럭시 탭 A9 플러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64GB Wi-Fi 플러스 Cellular 모델을 4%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세련된 그라파이트 색상으로 더욱 돋보이는 이 태블릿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핑크색 갤럭시탭 A9, A9 플러스 11 호환 콤비 회전 블루투스 키보드 케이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 할인된 28,800원의 편리함과 스타일을 더하세요.